카카오뱅크 AI를 써보고 나서 1만원 쿠폰을 받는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렵진 않아요. 그냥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업데이트 먼저 하십시오. 카카오뱅크 업데이트 하시고 바로 들어오면 요거 있거든요. 어차피 제가 링크도 남겨 놓을 건데 AI 관련된 겁니다. 카카오뱅크 AI를 이럴 때 사용해봐라 해가지고 AI 이용하고 선물하기 상품권을 받으세요. 카카오 1월 25일까지입니다. 총 1만 명 추첨해서 10,000원 준다는 거고, 기간 내 AI 서비스 통일 후에 실제로 이용해본 고객 2월 10일부터 순차적으로 쿠폰 발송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 정보에서 핸드폰 번호 제대로 돼 있는지 체크하시고 AI 이용해보기 눌러보면 업데이트 하라고 해줘. 그래서 제가 먼저 업데이트 말씀드린 겁니다. 업데이트 하시고 들어오면은 저는 이제 업데이트를 늦게 하는 거고, 그래서 AI 이용하기 하면 AI한테 물어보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뭐 DTI가 뭔가요? 뭐 이렇게 물어보든지 뭐 이렇게 물어보면 답변이 쭉 나옵니다. 일단 동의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혹시 또 밑에 있으면 뭐 어쩌지 모르니까 밑에 것도 하나 딱 눌러보면 뭐 궁금한 거 눌러보면 되고, 카카오뱅크 들어오시면 앱 열고 혜택 받기 조르디 요건데 주변에 요거 신청한 사람이 있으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개인정보 때문에 안 해놨는데 이렇게 가족들하고 하면 쏠쏠하게 또 받죠. 옆에 딱 뜨면은. 그리고 행운카드는 카드 열어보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것도 링크 남겨놓을 거고, 자기 링크도 친구한테 전달하면 되겠죠. 출석할 때는 한번 열 수 있는 행운카드 열어지고, 그 다음에 친구한테 보내고 이렇게 하는 거고, 여기서 12월 31일까지이고 친구가 이렇게 열어보면은 추가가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토스 저는 요거 받았어요. 선물 당첨해가지고 말차 초콜릿 10% 4,800원인데 쿠폰이라고 볼 수 있죠. 공유하고 선물 두 개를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페이스페이 결제 매장에서만 되는 거예요. 요거 꼭 확인을 하시고 얼굴로 인증해 가지고 결제하는 거죠. 그리고 12월 31일까지 운영이 되고요. 만 17세 이상의 토스 회원이면 된다. 17세 미만은 안 된다. 선물 받은 사람이 처음 링크를 열어보면 한 개, 두 번째부터는 두 개, 선물 보낸 사람은 친구가 성공할 때 두 개를 받을 수가 있고, 이미 친구가 3명을 링크를 열면 더 이상 열 수 없고, 한 번에 모을 수 있는 상자 개수는 최대 2개입니다. 그러니까 바로바로 열고 또 초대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겠죠. 유의사항 같은 거 읽어보시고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